안녕하세요. 한센터입니다. 지금부터 내 모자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수는 85페이지입니다. 이 책의 내용은 여기에서는 호랑이가 생일인데요. 호랑이는 생일이어가지고 엄청나게 특별한 선물을 받고 싶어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토끼가 그 선물을 찾고 고민하던 중에 바닥에 떨어져 있는 바지 하나를 발견합니다. 그 바지는 토끼가 모자라고 생각했는데요. 왜냐면은 토끼가 귀가 길잖아요. 그러니까 바지를 이렇게 거꾸로 써가지고 귀가 쏙 들어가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토끼용 모자라고 생각한 거죠. 그래가지고 이것을 호랑이에게 선물로 주면 아주 좋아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호랑이의 생일을 맨날 맨날 기다렸는데요. 다른 동물들이 이거를 탐내기도 했으나 토끼는 열심히 모자를 지켰습니다. 마침내 호랑이의 생일날이 되었는데요. 다른 친구들은 막 케이크를 주고 자기가 직접 든 핀이나 그런 등등의 평범한 선물을 주었지만 이 토끼는 색다르게 생기고 색다른 이름으로 가진 토끼용 모자를 선물해 주어서 호랑이는 이것을 너무나도 신기해하고 재밌어하고 뿌듯해하고 고마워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인상 깊었던 것은 첫 번째, 호랑이와 토끼가 천적이 아니라는 것이고요. 둘째, 토끼용 모자를 주운 것입니다. 바지. 느낀 것은 첫 번째, 이 호랑이가 좋아해서 다행입니다. 둘째, 여기 토끼랑 호랑이가 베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것은 첫 번째, 호랑이는 아직도 그 모자를 잘 쓰고 있을지 궁금합니다. 둘째, 그게 호랑이 머리에 맞는지 궁금합니다. 적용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 저도 무언가 특별한 것을 찾아봐야겠습니다. 책 소개하기는 여러분도 내 모자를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토끼가 호랑이에게 선물하려 했던 그 모자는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